겨우 물리쳤구만. 다들 괜찮아?
아이고, 내 열차 다 부서지네.
진정해. 이제 다시 수리하면 되지.
앞으로도 계속 이러면 그럼 종착역에 가기도 전에 열차가 망가질 거야. 그럼 수리하려고 꿈 차량 기지로 돌아가야 하고 처음부터 다시 출발해야 한다고. 에일리언 도넛, 넌 뭐 할 말 없어? 응? 지금 널 쫓아오는 습격자들 때문에 열차가 산산조각 나게 생겼잖아. 뿌뿌뿌뿌! 열차가 박살나지 않게 노력하는 것도 차장의 의무. 안타깝지만 에일리언 도넛 승객님, 이 열차에서 휘! 내쫓는 척하고 저기 창밖 멀리서 지켜보던 용의자 확인! 내가 미행해오는 우주 해적들 잡아낸 게 한두 번인 줄 알아? 스타더스트 쿠키! 녹색별 방향으로 공격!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제법 노련한 차장이군. 유성도 꽤 봐줄만해.
잠깐! 저 그림자는...
아는 용의자야?
아, 저 들어봤어요. 누구든 자기 마음대로 세뇌시키고 써먹다가 버린다는 악명 높은 우주 악당! 그래, 그 악당을 마주치면 번쩍 정신을 잃고 눈을 떴을 땐 캄캄한 우주에서 홀로 표류한다고 했어. 그 악당은 바로 우릴 쫓아온 저 녀석! 이름은 닥터 먼치킹!
날 알고 있다니 설명은 필요 없겠군. 그래서 도넛 325는 어디 있지?
저게 네 이름이었어, 도넛? 꽤나 독특한 이름이네.
도넛 하나가 도망쳤다길래 얼마나 멀리 갔나 했더니 겨우 이 정도였나. 오랜만이다, 325호. 차라리 갈 거면 아주 멀리 갔어야지. 그랬으면 내가 널 찾는다는 핑계를 대고 이 우주를 다 터뜨릴 수 있었을 텐데.
뿌, 뿌, 뚜.
도넛이 갑자기 없어져서 놀란 건 알겠는데 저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스타더스트 쿠키! 쉿.
그거 아나? 325호. 네가 도망간 그날 네 검사 결과가 나왔다. 하필이면 도망간 네가 날 위대한 우주적 도넛으로 만들어줄 반쪽이라니.
아, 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놀랐나? 그래, 나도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그 오랜 세월 300개가 넘는 도넛을 납치해 실험하고 검사하고 연구해왔어. 그래서 나와 완벽히 합체할 수 있을 만큼 파장이 들어맞는 도넛을 겨우 찾아냈는데 그 녀석이 내 실험실에서 빠져나갔다니. 그걸 알고 내가 얼마나 화가 났겠어. 응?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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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도넛? 왜 그렇게 떨어?
비켜서라, 납작한 것. 너희가 응석을 받아주니 저게 나쁜 물이 들었잖아. 감히 숨다니. 도넛이 도넛볼과 합체, 위대한 우주적 도넛이 되는 건 영광스러운 일이야. 감히 그걸 거부해? 내가 이 우주를 거머쥐는 순간을 여기서 더 늦출 셈이냐.
에일리언 도넛이 그렇게 중요한가? 닥터 먼치킹은 지금도 우주를 터뜨리니 마니 하는 놈인데. 아, 그럼 이대로 에일리언 도넛이 잡혀가면 정말 우주가 팡팡 터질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아, 그럼 꿈열차 살려줘!
잠깐만. 에일리언 도넛? 저 녀석 뀨뀨야, 뿌뿌야?
뿌뿌.
봤지? 도넛은 네가 싫대. 그러니까 다른 도넛을 찾아서 위대한 우주적 도넛이 되도록 해.
멍청한 것들과 말을 섞으니 지치는군. 얘들아, 저것들을 치워라. 우리는 325호를 가지고 복귀한다.
스타더스트 쿠키! 아무래도 에일리언 도넛을 그냥 보내주면 안 될 것 같아.
그럼 싸워야겠네. 알겠어. 해보자.